인쇄기. 그 인쇄기는 boost했다. Boost. 옆에 신장시키다, 밀어주다. 이거는 뭐 게임 같은 거에 워낙 많이 쓰이니까 부스터. 예, 뭔가 이제 부스터 같은 거 물론 아이템이나 뭐 이런 걸 먹으면 굉장히 캐릭터의 속도가 빨라지고 어, 동작이 재빨라지고 하니까 이 인쇄기가 굉장히 신장시켰다. 뭐를? 생각의 힘을 신장시켰다. 근데 무슨 생각의 힘이냐? 자신을 카피하는 생각의 힘. 어, 생각이 자기를 복제해. 그런 카피하는 그런 생각의 힘, 생각의 능력. 이것을 대단히 신장시켰다. 뭐 말은 좀 고상하게 썼는데 뭐 별다른 건 없고 그냥 인쇄기는 인쇄기는 어떤 어떠한 사람의 생각으로 만든 게 책이잖아. 그러니까 그 책이 복사하면 그 사람의 생각이 전파되는, 복사하는 그런 능력, 그런 능력이 커진다. 어, 이 내용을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조금 어려운 단어 써가지고 한 거야. 다시 하면 인쇄기는 생각이 생각 ideas 이거 그 생각이 자신을 복제하는 그런 생각의 힘, 생각의 능력을 굉장히 키웠다, 신장시켰다. 그 다음에 prior to 뭐뭐 이전에, 뭐뭐 전에 low cost printing 어, 낮은 비용의 인쇄 이전에 어, 그러니까 비용이 별로 들지 않는 비용이 별로 들지 않는 비용이 별로 들지 않는 그런 인쇄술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생각은 could and did spread. 예, could spread, did spread. 어, could spread 퍼질 수 있었다. 그리고 did spread. 여기서 did는 강조. 정말로 퍼졌다. Did가 없으면 그냥 퍼졌다 이건데 이 did를 집어넣으면 정말로 퍼져나갔다. 어, 그러니까 낮은 비용에 어, 비용이 적게 드는 비용이 적게 드는 그런 어, 인쇄술 이전의 생각은 by word of mouth, 바로 입의 말에 의해서, 다시 말해서 구전이지, 구전. 어, 입에서 입으로 그런 구전에 의해서 퍼질 수 있었고 정말로 또 그렇게 퍼져 나갔다. 뭐 당연한 거고. 자, 여기서 while은 에, 여기서 while은 동안에가 아니라 뭐뭐하는 반면인데 반면에 반면인데 반면에 해도 뭐 안 되는 건 아니야. 근데 이 while은 의외로 뭐뭐 하지만 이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은근히 많아. 은근히 뭐뭐 하지만. 본래 여기도 자, 그러면 이것이 이 구전 구전 이것이 tremendously 예, 엄청나게 대단하게 힘이 있는 반면에 해도 뭐 돼. 해도 이걸 집어넣으면 이 구전이 엄청나게 강력한 강력하지만 이 구전의 힘이 예, 구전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긴 하지만 하지만 그것은 구전 구전은 limited, 제한한다. 뭐를 제한하냐? 생각의 complexity, 복잡성을 제한한다. 그치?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려면 대단히 고차원적이고 막 추상적인 어떤 이념이나 사상이나 어떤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전파하려고 해봐. 한계가 있지. 단순히 그냥 단순한 정보. 야, 저 산의 중턱에 올라가면 무슨 이상한 나무가 있어. 뭐 그런 거야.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면 산 중턱에 이상한 나무가 있대. 어, 산에 올라가면 이상한 나무가 있대. 이런 것들은 뭐 쉽게 쉽게 전달될 텐데 대단히 어려운 어, 그런 복잡한 같은 거 그런 거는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기가 쉽지가 않지. 그러니까 그 구전의 힘이 대단히 세긴 하지만 생각의 복, 복잡성을 제한시켰다. 어떤 생각의 복잡성이냐? Could be propagate. propagate 여기 전파하다. 근데 수동태야. 그러면 전파될 수 있는 생각의 복잡성을 제한시켰다. To those. 여기서 those는 어떤 생각들이야. 어떤 생각들, 잠깐만. 어, 어, 어떤 생각들에게로. 그럼 어떤 생각이냐? A single person. 단 한 사람이 remember, 기억할 수 있는 생각들. 어, 딱 한 사람의 기억력에는 한계가 있잖아. 그 단 한 사람이 기억할 수 있는 그 생각들에게로, 그 생각들에게 전파될 수 있는 생각의 복잡성을 제한시켰다. 다시 보면 이것이 이 구전이 대단히 강력하긴 하지만 하지만 어, 그 다음에 여기 전파될 수 있는 생각의 복잡성을 한 사람이 기억할 수 있는 그 생각들에게로 제한시켰습니다.
그것은 구전은 또한 added 추가했다. A certain amount of guaranteed error. 예, certain 어떤 어떤 양의 guaranteed, guarantee 확실한. 원래 요 guarantee 여기까지가 보장하다 이거니까 보장되는 에러, 보장되는 오류, 어떤 특정한 양의 보장되는 오류를 추가시켰대. 그러니까 말에서 말로 전파하다 보면 분명히 분명히 한 A에서 B로, B에서 C로, C에서 D로 이렇게 전파하다 보면 처음에 이 사람한테 전파된 내용하고 이 사람이 들은 내용하고는 분명히 상당히 같지 않을 거야. 분명히. 몇 단계만 넘어가면 또 말에 살이 붙고, 예, 또, 또 말이 어떤 그, 어떤 숫자나 뭐 장소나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잘못 전달되고 이러면 뭐 굉장히 틀려지지. 그러니까 이 구전이라고 하는 게, 구전이라고 하는 게 어떤 양의 확실한 오류를 추가시켰다. 이게 그러니까 구전의 특징이지. 구전. 어, 구전의 특징. 이게 물론 강력하다. 예, 하다. 그런데 제한이 있다. 음, 구전에는 한계가 있다. 그리고 오류가 있다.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다 보면 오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구전에 의한 생각의 전파는, 요거 명사야. 여기서는 앞에 the가 있으니까 구전에 의한 생각의 전파는 was equivalent는 기억이 나야 돼. equivalent는 그 지난주 어 지난주에 우리 그 어 그 알래스카 그 지진 그거 지진 얘기할 때 그 당시 알래스카 지진은 왜 이십만 메가톤의 뭐 위력을 가지고 있다. 근데 그 이십만 메가톤이 뭐냐? 핵폭탄 이천 개와 맞먹는다 할 때 그때 왜 맞먹는 거 할 때 그때 했지. equivalent. 그러면 구전에 의해서 생각이 전파하는 것은 맞먹는다. 즉 동등하다. 뭐와? 어, 마치 전화 게임과 전화 게임 on a global scale, global scale, 맞죠? 세계적인 규모, 예, 세계적인 규모로 전화 게임과 맞먹는다. 세계적인 규모로 전화 게임이 뭔가 하면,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한테 전화를 해. 전화를 해. 또 뭘 전해줘. 또 한, 그 다음 사람이 그 다음 사람한테 또 전화를 해. 또 전화를 해. 이거, 이거를 전 세계적으로 하는 거야. 전 세계적으로.
마치 그거와 똑같다. 예, 구전에 의해서 생각이 전파되는 거는 전 지구상에 뭐 한 칠십억 명? 그 칠십억 명이 참여하는 전화 게임과 맞먹는다. 그러니까 전혀 똑같은 내용이 전달될 가능성이 거의 없지. 그리고 이제 주어진 문장. 자, 어, 여기까지가 이제 거의 구전 얘기. 구전이야, 구전. 여기까지가 구전 내용이었고, 자, 지금부터 그 다음은 다 또 달라져. The advent, advent 옆에 있지. 출현. Literacy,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어. 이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의 출현. 과 그리고 creation, 창조, 창작. 뭐에? Handwritten scroll. Handwritten, 손으로 쓴 scroll. 두루마리, 두루마리. 다 손으로 쓴, 뭐 옛날에 그 무슨 막 사극에 보면은 왜 어명이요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쫙 펼치는 거 있잖아. 양손으로 펼치는 거, 이거 두루마리 같은 거. 그런 손으로 쓴 그런 두루마리의 창조, 창작. 그리고 eventually, 결국, 음, 결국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손으로 쓴 책이 되겠지. 처음에 두루마리에다가 이렇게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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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나중에 그걸 이제 뭐 옆에다가 구멍 뚫어가지고 끈으로 묶고 뭐 이러면 책이 되잖아. 그런 거. 이것은 이것은 그러니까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의 출현. 어, 백성들이 좀 글을 좀 많이 아는 거야. 그리고 손으로 쓰여진 두루마리, 결국은 손으로 쓴 책의 창조는 창조는 strengthened, 여기 강화시켰다. 뭐를 강화시켰냐? 능력을. 뭐의 능력? Large and complex idea. 크고 음, 크고 복잡한 생각의 어, 능력을 강화시켰대. 근데 무슨 능력인가 하면 퍼져나가는 능력. 근데 어떻게? High fidelity. Fidelity 여기 충실인데, 자, 밑에 해놨지. With 추상명사는 부사라고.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예를 들어 with 다음에 추상명사, 눈에 보이지 않는 명사. 예를 들어 어, easy의 명사, 쉬움, 용이함. 요거는 부사야 결국. 이거야. 부사야. 결국은 이게 쉽게야, 쉽게. 그러면 결국 그러면 with fidelity는 충실하게가 되겠지. 충실하게 퍼져나가는 크고 복잡한 생각의 능력을 강화시켰다. 다시 보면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능력의 출현과 그리고 손으로 쓴 두루마리, 뭐 결국은 손으로 쓴 책이 되는 그 책의 창조는 크고 복잡한 생각의 생각이 충실하게 퍼져나가는 능력을 강화 향상시켰다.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그 전에 구전은 한계가 있다며. 이 복잡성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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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계가 있다며, 구전에는. 근데 책에다가는 아주 큰 생각, 뭐 아주 정말 대규모 어, 대규모 이론, 정말 뭐 몇십 년간의 연구의 어떤 성과, 뭐 그런 것들을 어, 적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아주 복잡한 이론 같은 거, 뭐 이런 같은 거, 이런 것도 충실하게. 그러니까 충실하게라는 말은 오류 없이. 구전은 오류가 많다며. 아까 여기 어딨어? 오류. 그것도 확실한 오류가 있다며, 구전에는. 근데 책은 백 퍼센트 그 내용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으로 똑같은 내용이 카피되는 거니까 대단히 충실하게 크고 복잡한 생각이 전파될 수 있겠지. 그거, 그 능력을 강화시켰다 이거야. 근데 책만 만들면 뭐해? 사람들이 그거를 읽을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그거하고 이제 책을 만들 수 있는 책의 출현, 그게 크고 복잡한 생각에 어, 생각이 충실하게 퍼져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강화시켰다. 이때부터 이제 정말 어떤 그 정말 대단한 고차원적인 철학이나 이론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겠지, 이제. 그러나 그러나 incredible amount of time. 음, 어, incredible 엄청난 양의 시간. 어, 어, 묶어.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이거 동사 아니야. 분사야, 분사. 묶어, 묶어야 돼. require 요구하다. 그러면 요구되는 엄청난 양의 시간은 뭘 요구해? 뭐 하는데? 어떤 두루마리나 책을 손으로 카피하는데 요구되는 엄청난 양의 시간은 limited, 제한했다. 제한시켰다. 뭐를? 속도를 제한시켰다. 어떤 속도? 정보가 퍼져나갈 수 있는 속도. This way, 이런 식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그 속도를 음, 이런 식으로 그 속도와 함께 원래 원래는 여기에 with the speed였거든. 거기서 스피드가 앞에 나가고 여기 여기에 있던 with가 앞에 온 거야. 그 속도와 함께 정보가 이런 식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이렇게 되거든. 여기 with가 꼭 와야 돼. with가 with가 여기 which냐 with which냐 with가 꼭 필요해. 다시 하면 하지만 두루마리나 책을 아 여기까지. 두루마리나 책을 두루마리나 책을 손으로 카피하는데 요구되는 엄청난 양의 시간은 정보가 이런 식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속도를 제한시켰습니다. 그래서 well-trained monk, 잘 훈련받은 monk, 수도승, 왜 그 중세시대 그 뭐냐, 그 수도원에서 이렇게 주로 그 왜 까만 무슨 망토 같은 거 막 그런 옷 입고 이렇게 어 생활하는 그런 수도승, 그런 잘 훈련된 수도승은 could transcribe, 여기지, 필사하다, 즉 손으로 쓸 수 있었다. Around four pages of text per day. 하루에 그 텍스트의 한 네 페이지, 그러니까 네 쪽 정도를, 그러니까 하루에 열심히 쓰면 한 네 쪽 정도를 손으로 쓸 수 있는 거야. 네, 네 페이지 정도를. 그런데 인쇄기는 정보를 복사할 수 있다. 수천 배 더 빨리 복사할 수 있었다. 여기 또 나왔지? 컴마 ing 동시 연속. 여기 연속으로 봐. 그래서 허락했다. 이렇게 연속으로 지식이 퍼져나가도록 허락했다. Far more quickly. 이거 far 이거 비교급 강, 강조 강조. 그래서 훨씬 어, 지식이 훨씬 더 빨리 퍼져나가도록 허락했다. 어떻게? 아까 했지 이거 충실하게. 음, 충실하게. 그러니까 full이니까 가득 충실하게. 그러니까 최대한 충실하게. Than ever before. 전보다 어, 전보다 최대한 충실하게 훨씬 더 빨리 퍼져나가도록 허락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조금 빠르게 해주면 인쇄기는 생각이 그 자신을 복제할 수 있는 능력을 신장시켰다, 키웠다. 그래서 비용이 적게 드는 이 인쇄술 이전에 생각은 구전에 의해서 전파될 수 있었고 정말로 전파됐다. 이것이 대단히 엄청나게 강력하긴 하지만 그것은 전파될 수 있는 그 생각을 한 사람이 기억할 수 있는 그 생각으로 어, 전파될 수 있는 생각의 복잡성을 제한했다. 그리고 그 구전은 또한 어, 어떤 양의 확실한 오류를 추가했다. 구전에 의한 생각의 전파는 마치 전 세계적인 전화 게임과 맞먹었다. 동등한 것이었다. 근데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의 출현과 손으로 쓴 두루마리, 그리고 결국은 손으로 쓴 책의 창조는 크고 복잡한 생각이 충실하게 퍼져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강화시켰다. 하지만 두루마리나 책을 손으로 복제하는 데 요구되는 엄청난 양의 시간은 정보가 이런 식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속도를 제한했다. 잘 훈련된 수도승은 하루에 본문 대략 사 페이지 정도를 필사할 수 있었다. 인쇄기는 정보를 수천 배 더 빨리 복사할 수 있었다. 그래서 지식이 전보다 훨씬 더 빨리 최대한 충실하게 퍼져나가도록 허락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지금부터 뭐 빈 종이나 어,